안녕하세요, 뽀샤시걸입니다. 오늘은 피톤치드 가득한 장성 축령산 편백나무숲 트레킹 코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장성 축령산에는 편백나무숲 트레킹 코스가 여러 곳 있는데요. 이번에 다녀온 곳은 장성군 서산면 모암저수지에서 가까운 축령산 삼나무 편백숲입니다. 주차는 모암저수지 주차장에 해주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은 장성역에서 모암마을 가는 버스 타고 모암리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주차장에서 저수지 방향으로 데크길을 따라 걸어 올라가면 시야가 확 트이는 모암저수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모암저수지 데크길을 한 바퀴 돌고 나서 치유의 숲 방향으로 걸어갔어요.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빽빽하게 자란 울창한 편백나무 숲에 들어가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피톤치드 가득한 장성 편백나무 숲에서 새소리, 바람소리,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를 들으며 자연과 한몸이 되어보세요. 편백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는 스트레스 해소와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바쁘고 복잡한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싶으신가요? 장성 축령산 편백나무 숲을 걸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